오늘의 토닥토닥 선생님, 이희수 선생님입니다.
저는 28살 황현이고요.
네.
지금 뭐 취업 준비하다가 이번에 인턴 돼가지고 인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인턴 재미있으세요?
네, 재미는 있는데, 스타트업 특성상 되게 소수 정예잖아요.
네. 네.
직원이 뭐 많은 것도 아니고.
네.
그래서 또 생각했던 것보다 더 행동이 빨리 옮겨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제가 어리버리를 많이 타고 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고민이 많아가지고 청춘 토닥토닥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또 구체적으로는 어떤 것들이 제일 좀 힘이 드시는 편인가요?
일단은 제가 경력직으로 들어온 것도 아니고 한 번도 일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아, 네.
그래가지고 좀 회사 이제 기본적으로 돌아가는 그런 룰이라던가 아니면 저한테 일을 맡겼는데 다들 바빠 보이니까 하나하나 물어보기도 좀 애매한 부분들도 있고 좀 물어보면 좀 상사분들이 표정이 좀 안 좋다거나 이러면 눈치를 또 보게 되고 뭐 그런 점들이 힘든 게 있죠.
네. 음, 네. 네. 그러면 그 질문할 타이밍을 보통은 어떻게 결정하는 편이세요?
일단 궁금한 게 생기면 타이밍을 보다가
네. 네.
전화를 끊으실 때나 아니면 뭐 별로 그렇게 안 진지해 보이실 때 그럴 때 보통 하긴 하는데 한 번씩 물을 때마다 아, 그런 것도 모르냐는 그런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런 분위기가.
네. 네.
그러면 되게 좀 당황스러울 때가 많죠.
아, 일단은 정말 운이 좋지 않으면 질문은 언제 해도 욕은 먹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초반에 방향을 확인하고 가겠다고 질문을 미리 하면요.
네,
그런 건 좀 물어보지 않고 알아서 할 수 없냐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 좀 뒤쪽에 어느 정도 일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 물어보면 이거 이만큼이나 진행시키고 난 다음에 지금 들고 오면 어떡하냐, 미리미리 확인을 했어야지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그런 경우도 또 있으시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둘 중에 어느 게 정답이라고 보기는 힘든데, 저는 그 중에 하나를 꼭 골라야 한다면 미리 물어보는 게 더 나은 것 같고요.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시점에 타이밍을 잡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더 길게 보면 특히 회사 초반에 내가 이런 질문을 하면 조금 준비가 덜 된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네,
조금 모자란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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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걱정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제가 안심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일을 주는 선배 입장에서는 어떤 새로 만나서 같이 일을 하게 되는 친구가 처음부터 엄청 똑똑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네,
같이 일을 하면서 갈수록 이 사람이 스마트해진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초반에는 질문으로 내가 깎아먹는 점수가 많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덜 고민하고 많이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같은 질문을 여러 번 반복하지 않도록.
음,
그러니까 한 번 내가 무엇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해주면, 아, 이 사람은 확실히 배워서 성장하는 사람이구나라는 느낌을 줄 수 있을 정도로만 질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냥 좀 일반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스타트업을 지금 직접 운영하고 계시는 한 분을 더 모셔서 네, 그렇게 또 더 많은 질문들을 하실 수 있게 기회를 드릴게요.
네. 또 다른 분이 오신다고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서울스토어라는 온라인 commerce도 동시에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는 대여지라는 회사인데 그 서울스토어의 모회사고 지금은 저희 자체 PB 브랜드인 화장품 브랜드 누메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제가 도움이 많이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많이 얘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거는 먹는 건가요?
네네. 배고프실까봐 제가 준비했습니다. <laughs> 네네, 그럼요.
좀 먹어도 될까요?
스타트업 하면서 저희들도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조직원들이 각자의 핵심 역량을 가지고 있지만 어쨌든 그 사람들도 다 쳐내보는 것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들을 예를 들자면 저희들은 이제 브랜드 컨설팅을 베이스로 시작을 했거든요.
네,
한 7년 동안은 브랜드 컨설팅을 했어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저희들이 제품을 만들고 생산을 하고 그걸 판매까지 하고 그걸 커뮤니케이션에서 광고하고 이런 전체 과정을 프로세스를 밟다 보면 당연히 경력직이든 아니면 대표든 아니면 중간 관리자든 모두가 다 어려운 부분은 많은 것 같아요. 다 모르는 부분도 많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존과 다른 건 내가 누군가를 도제식으로 가르쳐가지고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질문하고 서로 배우고 그리고 서로 성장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신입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부담감이 없을 수 있는 건 모든 관리자나 모든 대표는 신입이라는 걸 감안하고 채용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거기서 엄청나게 만족스러운 결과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기대치에 부응만 한다면 그렇게 부담 가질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신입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도전이나 할 수 있는 학습이나 아니면 그런 성장들을 보여주는 게 오히려 좀 더 그 조직을 위해서 좋은 일 아닌가.
스타트업이면 이제 직원들을 채용하실 때 이제 아무래도 좀 대기업이랑 보는 게 좀 다를 것 같은데 어떤 점을 주로 보는지.
네. 네. 제가 생각할 때 채용의 키워드는 성장이거든요. 이제 멤버들이 얼만큼 성장하는 것이 우리 조직이나 우리 서비스가 같이 성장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채용할 때 가장 중요시 보는 게 이 친구가 얼마나 성장에 대한 갈망이 있는지, 그리고 정확하게 어떤 방향으로 성장을 하려고 하는 것이 명확하게 있는지, 그런 것들이 있는 친구들을 채용을 하는 편이에요.
아, 근데 주신 이 샐러드가 되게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 네.
제가 그래도 맛집이라고 하는데 수소문 해가지고 찾은 건데 <laughs> 맛있나요?
네, 되게 안에 뭐 많이 들었어요.
아,
제가 스타트업에서 일을 계속 하다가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팁 같은 거 혹시?
제가 생각할 때는 하루하루가 되게 전쟁이거든요. 이게 예전처럼 어떤 딱 주어진 일이 있고 일정이 있고 예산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만들어낸 숫자가 저희 결과치이기 때문에 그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게 되게 어렵지만 덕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어떤 하나의 신입사원으로서 그냥 주어진 업무를 그냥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과연 이 조직에 그리고 이 제품에 이 서비스에 어떤 플러스 요소를 가지고 올 건지를 계속 고민하는 거, 스스로 고민하는 거.
긴장감. 음,
왜냐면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디렉터나 대표들도 모든 가이드라인을 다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각자의 이런 구성원들이 각자 파트에서 굉장히 고민을 심도 있게 많이 해줘야 되거든요. 이게 만약에 설사 그 친구가 어떤 숫자나 결과치를 못 가지고 온다고 하더라도 아, 저 친구는 계속 시도하고 try하는 친구구나, 그리고 우리 조직을 위해서 움직이는 친구구나라는 이미지가 생기면 그게 올해 개인적으로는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현희 씨를 위해서 저희 제품이지만 저희 선물을 준비했어요.
칼라인.
네, 미세먼지와 노폐물을 흡착해준 마스크고요.
네.
네, 현희 씨 이제 취업 준비를 위해서 인터뷰도 많이 보실 거고 할 텐데 이제 피부 관리 예쁘게 하시라고.
어, 감사합니다. 네. 아, 안 그래도 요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잘 쓰겠습니다.
이게 딱 한 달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한 달 쓰시면 되게 환한 피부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정준영 36시간 이용권을 카썸에서 드린다고 하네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